자, 비츠로테크가 다시금 또 어, 상승을 보여줄 느낌이죠. 원래 아셔야 될 게 얘들이 또 초전도체 같이 엮여 있죠. 이게 이렇게까지 상승을 일으킨 게 맞습니다. 근데 원래 얘들 뭐예요, 여러분들? 중입자 치료하고 들어보셨죠? 중입자 치료. 어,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핵융합, 핵융합 에너지에 어, 같이 엮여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테마가 세 가지란 얘기예요. 핵융합도 있고, 어, 이제 중입자 치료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초전도도 있고, 만큼 우리에게 어, 등락폭으로 수익을 안겨다 줄 테마가 여러 개다. 그러면은 원래 얘들의 자리가 항상 이제 평균으로 보면 여기 자리예요. 근데 지금 네모 박스칸을 보면은 아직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많죠. 그리고 지금 딱 보세요. 여기 부근 여기 있죠. 그거랑 여기랑 계산하면요. 보세요. 딱 비슷해요, 진짜. 딱 하락했던 마지막 밑에 찍을 때. 여기는 어떠, 어떻게 보면은 좀 강제로 좀 주가를 일부러 떨어뜨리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이 좀 상당히 많이 듭니다. 특히 또 이제 미국에서도 초전도체 이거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제 개발한다고 얘기가 나온 거죠. 프로젝트 천만 달러. 천만 달러 얼마예요, 여러분들? 뭐 백억, 한 백삼십억 정도 뭐 될 거예요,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에너지부에서도 정부에서 지원하면은 정부 금액만 이 정도면요. 문제는 기업들이 또 뛰어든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 또 한 번 더 받겠죠. 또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가 비츠로 그룹의 지주 회사예요. 어떻게 보면은 뭐 비츠로셀, 비츠로의, 비츠로 넥스텍, 비츠로 이에스, 뭐 S, 그다음 비츠로 밀텍 등등 자회사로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연결대상 종속회사들이 뭘 하는 게 많아요. 전기제어장치, <laughs> 전력기기, 일 차 전지도 있고, 근데 솔직히 일 차 전지는 좀 모멘텀을 받긴 했는데, 특히 플라즈마가 있어요. 플라즈마. 플라즈마도 엄청 핵 쪽에서 그 일억 도, 어, 막 태양 온도만큼 막 이렇게 해서 막 진공 상태, 진짜 얘들이 미래 기술을 많이 가지고 좀 뭘 하고 있죠. 어, 실제로. 그래서 얘들이 뭐 망한다 이런 얘기는 거의 안 나와요, 진짜. 아무리 연결 애들이 들어와도 이제 지주사기 때문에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겠지만은 얘들이 뭐 크게 막 이런 건 없을 거다. 그리고 현금 배당도 얘들이 생각보다 많이 해요. 뭐 한 주당 뭐 오십 원. 배당률이 솔직히 낮아요. 영 점 팔 퍼센트긴 한데 한다는 게 어디냐 이걸 봐야 돼요. 이런 작은 기업도 지금 배당을 두고 한다. 그만큼 주주 친화적인 그런 회사기 때문에 뭐예요? 당연히 우리가 자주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뭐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면은 보세요. 그런 개잡주라고 생각하시면요, 기관들이 절대로 거래 안 합니다. 여러분들. 사모펀드도 마찬가지고 개잡주는 아니란 얘기예요, 얘들이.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 세력들의 물량이 많은 편이에요. 이 세력들의 물량이 마이너스 되려면은 아래 여기 밑에서 마이너스가 될까요? 위에서 마이너스를 쓰실까요? 당연히 여기서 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빨리, 근데 웃긴 게요, 항상 차트가 위로 가면요 여기가 다 플러스 돼 있고 이제 슬슬 여기가 마이너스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요 두 개가. 근데 지금 반대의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더 상승 여력이 크다. 당연히 우리가 지금부터 계속해서 컨택을 준비를 해야 되죠. 지금은 엘케이 구십구 얘들이 이제 우리나라 이제 초전도체 그 뭐, 뭐 연구기관이죠. 여기는 우리가 볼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이제 중입자 치료, 이게 중입자 치료가 암을 제거한다는 게 확인됐기 때문에 그럼 뭐예요? 이제 핵융합 이런 걸로 우리의 몸도 치료한다는 얘기예요. 위험하긴 하지만은 치료도 가능하다. 특히 미국 에너지부에서 초전도체 개발 프로젝트를 시작한다 하면은 초전도체는 이제부터 다시 시작이란 얘기예요. 그거 다시 개발돼봐요. 엄청난 거예요. 이차전지가 왜 지금 끝났어요? 상용화가 되니까 끝난 거예요. 상용화가 되기 전까지는요, 이 기대감으로 주가 계속 올립니다. 이걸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 상용화되면요, value를 평균으로 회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주식은 선반영, 어, 후 하락 이런 걸 좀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된다. 아무튼 그런 거 항상 제가 가이드 잡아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근데 제가 뭐 이런 정보 다 자주 드리겠지만은 또 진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거를 제가 드려야지 어, 여러분도 저를 칭찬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다 퍼드리, 퍼드리자 하는 생각에 엄청난 걸 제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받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이죠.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